창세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백 세 곧 홍수 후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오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삿은 삼십오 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삼십 세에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후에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삼십사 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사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삼십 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에 이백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르우는 삼십이 세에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후에 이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스룩은 삼십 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후에 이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이십구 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백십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칠십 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과 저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사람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은 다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 지상 가운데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인간은 아담의 범죄 이후에 항상 인간 자신의 계획을 따라 살려고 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예비하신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근본 이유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십일 장은 사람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 이 두 가지 측면을 아주 극명하게 대비시켜주는 매우 중요한 본문이기도 합니다. 두 가지의 사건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홍수 이후에 나누어진 셈, 함, 야벳의 후손들이 바벨탑을 쌓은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는 바로 셈, 함, 야벳의 후손, 그 중에서도 셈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의 사건, 마치 별개의 이야기를 다루는 것 같지만은 실상은 그것을 통하여서 인간의 계획들, 추구하는 것들, 그것이 뭔지를 보여주고 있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이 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너무나 극명하게 어, 구분해서 보여주고 있는 중요한 본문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셈, 함, 야벳의 후손들이 무엇을 행했는가 하는 일을 한 가지 사건을 통해서 분명하게 하나님은 보여주기 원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벨탑을 쌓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인간의 계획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 앞에 경건하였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계시를 미리 알려주었고, 노아와 그 세 아들 그리고 그 며느리와 그 아내는 다 구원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아담의 후예인 이 사람들은 결국 죄악성을 드러내고 맙니다. 그 죄악성이 오늘 본문의 삼 절에, 사 절에 드러난 내용들입니다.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이것이 죄는 아니지요. 성읍을 건설하고 탑을 세우는 것이 죄는 아닙니다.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홍수의 심판에서 그들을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기보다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기 원했고 하늘에 닿기를 원했다 하는 것은 하나님처럼 되기 원하는 인간의 교만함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이 부분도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다스리라 하고 말씀하셨는데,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가득 채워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삶보다는 자신들이 흩어지지 아니하고 자신들이 강하여지고 자신들이 이름을 내어서 하나님의 이름까지 도달하게 되는, 하나님처럼 되어지기 원하는 이런 인간의 죄악된 본성, 그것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 인간의 본성, 인간의 계획이 결국 바벨탑을 쌓자 하는 것으로 결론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계획입니다. 이건 단순히 그 당시에 노아의 후손인 셈과 함과 야벳의 그 후손들만이 하는 일이 아니라 범죄한 인간, 아담 이후로 죄로 범죄한 인간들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추구하는 것은 내 이름을 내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 인간의 계획을 따라 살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본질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내 계획, 내 뜻을 내기 위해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한 가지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바벨탑을 쌓으려고 하지 마라. 바벨탑은 결국은 큰 도시를 건설하고 그들이 강성하여져서 그들의 이름이 하늘까지 닿게 되어지고 그들이 위대한 일을 행했다는 이러한 내 이름을 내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하나님처럼 높은 지위에 있게 되고 사람들에게 숭상을 받고 이 사람들의 이 명예를 다 얻게 되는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보다는 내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러한 본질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혹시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을까요? 하나님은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그들이 계획하는 것을 하나님이 막을 수 없을 정도가 되었다. 지멋대로 자기 뜻대로 인간의 계획대로 인간의 욕망대로 인간의 성공과 출세의 본능대로 자기의 이름을 내려고 하는 그것을 막을 수가 없게 되었다. 죄악성이 깊어졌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땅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하나님은 한 곳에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신 이 위대한 사명을 내려놓고 아니라고 내 성을 쌓고 내 나라를 이룩하고 내 kingdom, my kingdom, 하나님의 킹덤이 아니라 my kingdom을 쌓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 안에서 군림하면서 자기의 계획을 따라 자기의 원함을 따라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 첫 번째 사건에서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주는 메시지는 혹시 우리는 우리의 바벨탑을 쌓으며 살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음의 동기의 문제입니다. 모티브가 뭐냐는 거죠. 내가 뭘 위해 살고 있는가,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가. 그들의 추구하는 것을 더 이상 막을 수가 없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뭘 추구했습니까? 내 이름을 내자는 것입니다. 하늘에 닿자는 것입니다. 아무도 우리를 침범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마음대로 우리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성을 건설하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니요. 주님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온 땅에 흩어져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모으고 높아지고 쌓아서 내 킹덤을 만들려고 하는 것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부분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한 가지입니다. 너의 바벨탑을 쌓으려고 하지 마라. 사람의 계획은 이렇게 내 바벨탑을 쌓는 것에 집중하게 돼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십 절부터 삼십이 절 긴 이야기는 셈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의 이야기를 통해서 본 것처럼 함은 어찌 보면 저주받은 민족, 저주받은 족속이 되어졌고 야벳은 경제적으로 번성하였지만은 셈의 장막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셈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택한 족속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계획, 구속의 경륜이 흘러내려가는 것이 바로 이 셋의 후손을 통해서입니다. 그 셋의 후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쭉 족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특징적인 것은 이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셈의 장남 엘람을 어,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셋째 아들인가요? 아르박삿을 영적 후예로 삼아서 영적 계통을 이어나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 엘람의 문제였을까? 잘 정확하게 성경은 기록하지 않지만은 아마도 아르박삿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이어가는 중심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하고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중요한 것은 영적 후예의 이야기입니다. 그 후예 이야기 가운데 데라 그리고 아브라함까지 내려가는 족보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육 절에 보니까 데라는 칠십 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다고 했고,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니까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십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갔다는 기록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사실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어디로요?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데라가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그리고 그것을 아브라함에게 들려주었을 때 아브라함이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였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데라는 그 당시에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었지만은 뭔가 거기에 사는 것이 그들에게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종족적으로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가나안 땅에 가서 좀 먹고 살 걸 찾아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떠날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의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룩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뎠다고 창세기 십이 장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데라와 아브라함의 관계. 데라는 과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떠났을까? 아니면 자신의 계획을 따라 떠났을까? 이러든 저러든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태도였습니다. 데라가 인간적인 계획을 가지고 떠났을 때 아브라함이 아빠 왜 우리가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죠? 하고 질문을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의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꿈에 나타나셔서 떠나라. 데라가 떠나는 것은 나의 계획이다. 너희 아버지 데라는 나의 뜻을 알지 못하지만은 내가 그 마음을 움직여서 떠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수도 있고, 어쩌면 하나님께서 데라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의 가족을 통해서 위대한 일을 행하려고 하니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아브라함은 아버지로부터 영적 비전을 받아서 함께 떠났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좀 더 성경적으로 보자면 아브라함이 받았고 데라는 사실은 받지 않고 어떤 인간적인 이유 때문에 가나안 땅으로 떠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비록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사람 가운데도 하나님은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데라의 삶을 통해서 볼 수 있다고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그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갈대아 우르 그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것이 아브라함에게 결코 쉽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갈대아 우르를 떠나 이제 하란을 갔고 하란에서 떠나 이제 심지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지금 성경 기자는 하고 싶은 것입니다. 두 가지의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인생 앞에 두 가지의 길이 있습니다. 사람의 계획을 따라 살 것인가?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살 것인가? 사람의 계획을 따라 사는 것은 쉽습니다. 내가 생각해서 이익되는 길을 찾아가면 됩니다. 내 이름을 내는 길, 사람에게 인정받는 길을 택하면 되기 때문에 쉽다는 것입니다. 그 길은 쉽고 넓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길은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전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지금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사람의 계획을 따라 길을 가고 있습니까? 사람의 계획을 따라 사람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잘 생각해 보시고 정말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귀를 성령님께 민감하게, 오늘날 성령님께서 이 시대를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어디를 가기를 원하시는지 좀 깨닫고 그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승리합시다.